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 환원 이율을 구성하는 삼 요소 중 이 환원 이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환원 이율은 이 대상 물건으로부터 장래에 산출할 것으로 기대되는 순수익을 통해서 우리는 부동산 이 가액을 구하기 위한 이율의 개념이죠. 그래서 부동산 가액이 십억일 때 순수익이 일억이면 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 환원 이율은 이 부동산의 수익성을 나타내죠. 그래서 환원 이율은 부동산의 이 수익성을 나타낸다. 또 환원 이율과 부동산 가액은 서로 역관계에 있다는 것을 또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환원 이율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에 있어서의 이 지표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환원 이율은 용도라든지 또는 품질과 등급, 우리가 지역에 따라서 우리 지역에 따라서 우리는 환원 이율은 차이가 있다. 예, 환원 이율은 동일한 게 아니라 이 차이가 있다는 거죠. 이 투, 부동산의 수익성을 나타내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 지표로서의 역할을 하는 게 환원 이율입니다. 자, 환원 이율의 우리가 구조를 보게 되면은, 자, 환원 이율의 구조를 보면은 환원 이율은, 환원 이율은 투자한 자본으로부터 미래에 예상되는 수익이겠죠. 이 자본, 이 수익률에다가 미래에 부동산 사용에 따르는 감가상각분에 대해서는 자본을 회수를 해야 됩니다. 이 자본 회수율을 대준 개념인데, 미래에 예상되는 자본 수익을 현재의 가치로 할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평가 이론에서는 자본 수익률은 할인율의 개념으로서 이 미래 부동산 사용에 따르는 감가상각분에 대해서 자본을 회수를 해야 되는 개념이죠. 그래서 이 자본 회수율은 감가상각률의 개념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죠. 자, 이 건물에 있어서의 이 정액법인 경우에는 이 잔존, 이 경제적 잔존 내용수분의 일에 우리가 백을 곱해주면은 몇 퍼센티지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건물 등에 있어서 우리가 구할 때 우리는 이 직, 우리가 정액법에 의해서 구할 때는 이런 형태로 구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환원이율의 구조를 받고, 자, 그러면 이 환원이율의 종류가 있죠. 환원이율의 종류를 보면은 한 개의 물건에 대해서 적용되는 개별 환원이율이 있고, 토지, 건물 이 두 개 이상의 물건에 대해서 적용되는 종합 환원이율의 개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감가상각률, 우리 감가상각률 포함 여부에 따라서, 감가상각률 포함 여부에 따라서 상각전 환원이율이 있겠고, 상각 후 환원이율의 개념이 있고, 소득세죠. 소득세, 법인세, 이 세, 공제 또 포함 여부에 따라서 우리는 세, 공제 전 환원이율, 세, 공제 후 환원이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원이율은 장기적 이율입니다. 부동산의 최유효, 최유효 이용의 상태를 전제로 한 장기적인 활동에 대한 이율의 개념이 환원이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또 출제를 또 많이 하는 최근의 내용이 환원이율 우리가 구하는 방법이 있죠. 자, 이 환원이율 구하는 방법 보면은 우리가 다섯 개로 나누는데, 우선은 시장 추출법이 있습니다. 이 시장 추출법을 시장 비교 방식이라고도 하죠. 시장 비교 방식 또는 시장 접근법이라고도 합니다. 시장 접근법. 자, 그러면은 이 시장 추출법이라는 건 말 그대로 최근에 가장 유사한 거래 사례를 수집을 해서 거래 사례에서 환원율을 직접 구하는 방법을 시장 추출법이라고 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요소 구성법이 있습니다. 요소 구성법을 조성법이라고 하죠. 자, 그럼 이 요소 구성법, 이 조성법에 있어서 환원이율은 어떻게 구하느냐? 자, 환원이율은, 환원이율은 이 순수이율, 순수이율의 위험률을 가산한 율로 한다.
이때 순수이율은 우리 투자 이론에서 배우셨던 무위험률을 말하죠. 무위험 자산의 수익률, 즉 국채 수익률을 의미하는 개념이고, 이때 위험률은 위험 부담에 따르는 할증률을 얘기했죠. 위험 부담에 따르는 할증률을 의미하는 개념이다. 자, 그래서 위험률을 구성하는 요소를 보면은 투자에 따르는 위험성, 그리고 현금화가 쉬운가 어려운가, 비유동성, 부동산 관리, 부동산 관리가 어려운가 쉬운가, 어려울 난, 쉬울 리, 난이성, 투자한 자금, 투자한 자금이 안전한가 그렇지 않은가. 자, 위험률을 구성하는 요소인데 위험성이 높을수록, 현금화가 어려울수록, 관리의 난이도가 높을수록 우리는 위험률은 뭐한다? 증가하죠. 위험률은 증가하는 플러스 요인으로 나오고, 이 자금의 안정성이 높을수록 위험률은 감소하니까 마이너스 요인으로 나오는 거죠. 플러스 요인이냐, 여기에 마이너스 요인이냐, 이걸 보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때 위험률을 여러 가지 요소로 분해한다는 이론적 타당성이 있지만은 이 위험률을 구하는 데 있어서 평가사의 주관 개입의 여지가 많다. 단점이 있고 요 수식의 대부비율이 없죠. 그래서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자금을 융통하는 저당금융이 환원이율에 미치는 영향을 반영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고, 그래서 투자자의 시장에 있어서의 행태를 반영하지 못하는 단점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가 투자 결합법이죠. 자, 투자 결합법인데 여기에는 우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물리적 투자 결합법, 이 금융적 투자 결합법이 있습니다. 자, 이 물리적 투자 결합법 관련해서 이십사 회 시험에 한번 또 수식을 이용하는 문제가 출제했었죠. 이 금융적 투자 결합법입니다. 자, 이 물리적 투자 결합법은 토지와 건물이 결합된 복합부동산이죠. 자, 이 토지와 건물이 결합된 복합부동산의 순수익, 즉 복합부동산의 순수익, 즉 소득을 창출하는 부동산의 능력이 토지와 건물이 서로 다르다. 서로 다르며 토지소득, 건물소득 분리될 수 있다는 가정에 근거해서 구하는 방법을 물리적 투자결합법인데, 물리적 투자결합법은 토지, 건물 두 개 이상에 적용되는 환원이율이 종합 환원율인데 토지, 건물 분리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토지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인 토지 환원이율, 여기다가 건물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인 건물 환원이율이 있겠죠. 자, 여기에다가 가중치를 곱해주는데 이 가중치가 바로 뭐다? 이 부동산 가격, 이 전체 부동산 가격에서 토지 가격이 차지하는 비율, 또 전체 부동산 가격에서 건물 가격이 차지하는 비율, 이 가중치를 곱해서 이제 구하는 방법이죠. 이십사 회 시험에 이 수식을 활용해서 한번 출제를 했었죠. 자, 십오 회 시험에 한번 또 정답으로 물은 게 금융적 투자결합법인데, 자, 이 지분 투자자의 요구 수익률, 금융은요, 자금을 융통한 거죠. 금융기업도 자금을 융통받아서 투자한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환원이율은 내 돈과 남의 돈으로 나눕니다. 이 지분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을 지분 환원율, 지분 환원율을 자기 자본 환원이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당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을 저당 환원율인데 이것은 어떻게 돼요? 이 지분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 지분 환원율, 저당 투자자가 요구하는 수익률, 저당 환원율이 요거 두 개가 서로 다르다는 데 착안을 해서 투자 자본을 금융적 측면에서 구분하는 방법을 금융적 투자결합법인데, 자, 여기서 부동산 가격에서 자기 자본이 차지하는 비율을 지분 비율, 부동산 가격에서 타인 자본이 차지하는 비율을 저당 비율인데 저당 비율을 엘티브이죠. 이때 이 지분 환원율로서 한 해의 소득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하는 지분 배당률을 적용하고 저당 환원율로서 저당 상수를 적용하죠. 저당 상수. 자, 카즐이라는 학자는 저당 상수를 적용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한번 우리가 계산하는 수식 좀 기억해 두시고, 이 지분 투자자 요구 수익률, 자기 자본 환원율에 구하는 데 있어서 주간 배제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이 금융적 투자 결합법을 좀 더 개량해서 발전시킨 방법이 엘우드법인데, 엘우드법은 종합 수익률이 아닌, 종합 수익률이 아닌 지분 수익률을 강조합니다. 이 지분 수익률, 종합 수익률이 아닌 지분 수익률을 강조하고요. 지분 수익의 극대화를 추구하면서 지분 투자자 입장을 강조를 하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부동산 가치는, 부동산 가치는 이 지분 가치와 이 저당 가치의 합으로 이렇게 나누거든요. 그래서 우선 환원 부동산 가치를 구하기 위한 부동산 가치를 구하기 위한 환원 대상 소득을 뭘로 보냐? 세전 현금 수지로 봅니다. 세전 현금 수지로 보고 부동산 가치를 구해요. 세전이기 때문에 이 세금이 부동, 세금은 소득세를 의미하겠죠. 이 세금은 소득세인데 이 세금이 부동산 가치에 미치는 영향, 이 세금이 부동산 가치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세금 효과 고려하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부동산 가치의 변화, 부동산 가치 상승분 또는 하락분이거든요. 그래서 엘우드법에서, 엘우드법에서 환원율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우선 부동산을 일정 기간 보유하다가 처분한다는 걸 가정하기 때문에 이 보유 기간 동안 매 기간마다의 현금 수지, 또 매 기간마다 대출받은 금액에 대한 원리금을 상환할 때 기간 말에 자기 자본이 증가하는 지분 형성분, 또 기간 말 취득 시에 비해서 부동산 가치 상승분 또는 하락분, 이 세 가지가 환원율에 영향을 주고 있다. 그럼 기간 말 부동산 가치 상승분 또는 하락분이 있겠죠. 그래서 부동산 가치의 변화를 고려한다. 그래서 엘우드법은, 엘우드법은 부동산 가치 또 변화를, 부동산 가치의 변화를 고려를 하는 게 또 엘우드법이 되겠죠. 엘우드법. 자, 그래서 엘우드법은 가정을 보면은, 엘우드법의 가정을 보면 전형적인, 전형적인 보유기간이 있어요. 여러분, 전형적인 보유기간이라는 것은 건물의 경제적 내용연수 끝날 때까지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단기간 보유한다. 예? 단기간 보유를 하는 거고, 또 전형적인 저당기간이 있어요. 전형적인 저당기간이라는 것은 반드시 뭐를 이용해서 타인 자본을 이용해서 투자를 한다. 이 타인 자본, 금융기관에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저당 이자율, 대출 이자율이 당연히 수익률, 환원율에 영향을 주겠죠. 이런 것을 늘 고려를 좀 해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지분 투자자 입장이 아니죠. 우리가 저당 투자자 입장에서 구하는 게 부채 감당법, 개텔법이죠.
자, 게텔법인데 게텔법은 누구 입장에서 우리는 지분 투자자가 아닌 저당 투자자인 대출자 입장에서 환원이율을 구한다. 대출자 입장에서 환원이율을 구하는데, 그럼 환원이율은 환원이율은 부채 감당률, 부채 감당률, 우리는 순영업소득이 부채 서비스액의 몇 배가 되느냐, 이 부채 감당률에 근거해서 구하죠. 여기다가 대부비율에다가 뭐를 곱해주죠? 저당 상수를 곱해서 구하는데, 이 세 가지가 모두 금융기관이 중시하는 요소로 구하기 때문에 계산이 간편하죠. 또 객관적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지나치게 대출자를 보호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이 관련해서 또 출제를 자주 하는 부분이 되겠죠.